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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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그래, 여기네. 빨리 온나. 힘들다. 버틸 수가 이응봤다. 빨리 온나. 야, 방금 솔직히 컨트롤 쩔었다 인정? 방금 귀한컨 쩔었다 인정? 와, 씨. 게임은 이렇게 하는 거지. 와, 귀한컨 개쩔었다 진짜. 으아, 개짜증나네.
마나가 필요하군.
어? <laughs> 원래 이렇게 하는 거다. 어, 이 게임 원래 이런 거다. 괜찮다. 나, 나 시체만 주면 돼. 야, 우리 거기 다시 걸어가야 돼. 거기 길 다쳤어. <laughs> 거기 길 다쳤어. 우리 다시 걸어가야 돼, 임마. 에이씨.